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공이사 달너머 별다솜 음악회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자리해 주셨는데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큰 함성과 박수로 음악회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시작합니다를 외치면 여러분께서 큰 소리를 건네주시면 좋겠고요. 저 멀리 바다 너머에서도 우리의 소리가 들릴 수 있을 만큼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음악회 즐길 준비 되셨나요? 어, 이 정도면 준비가 된 듯합니다. 그럼 이공이사 달너머 별다솜 음악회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로 시작합니다. 와, 여러분께서 정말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셔서 완벽한 분위기에서 오늘 음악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기쁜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달너머 별다솜 음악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여러분이 저에게 너무 좋은 반응을 해주셔서 제가 정말 벅찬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과 제가 함께하고 있는 이곳 달맞이 어울마당은 참 우리 부산 시민들이 많이 사랑하고 또 애정하는 장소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또 여러분과 함께 너무나 좋은 음악회를 할 수 있어서 더욱 뜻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가을 내음 가득한 이곳에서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걱정과 시름은 다 날려보내시고요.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힐링하는 시간을 갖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좋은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참 많은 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또 애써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해주고 계신데요. 오늘 음악회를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내외빈 분들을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씩 호명될 때마다 우리 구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 큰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